가장 먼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본선 무대를 밟은 주인공은 설기현이었습니다. 설기현은 벨기에의 안더레흐트에서 뛰던 시절에 챔스 본선 무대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2001년 9월 11일 모스크바에서 열린 로코모티브 모스크바와의 원정 경기 후반 43분에 아로나 딘단과 교체되면서 한국인 최초로 챔스 본선 무대를 뛰게 됩니다. 한국인 최초로 챔피언스리그 본선 무대를 경험했고 역주행이 아닌 정주행을 했다는 점에서 아주 감명 깊었던 선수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2002년 설기현의 바톤을 이어받는 두 번째 한국인이 나타나는데 그는 바로 아빠 진짜 어디가의 송종국입니다. 2002년 월드컵 때 피구를 지워버리는 모습을 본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가 야 종국아 일로 와라 해서 이적하게 되는데요. 이적 후 맞이한 두 번째 경기가 챔피언스리그 본선 경기였죠. 2002년 9월 19일 조별리그 2조 유벤투스와의 홈 경기에 선발 출전하면서 한국인으로서는 두 번째로 챔스 본선 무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데뷔전을 선발로 뛰었고 게다가 풀타임을 소화한 건 송종국이 처음이었죠. 그리고 2003년 송종국의 바톤을 이어받게 되는 선수는 무려 3명이나 등장하는데요. 유튜버 이천수, 펠레 이영표, 김민지의 남편 박지성이죠. 우선 유튜버 이천수입니다. 스페인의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활약하던 이천수는 2003년 9월 18일 올림피아코스와의 32강전에 후반 16분 교체 출전하며 꿈의 무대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레알 소시에다드가 D조 2위를 차지하면서 2004년 2월 26일 올림피크 리옹과의 16강 1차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이천수가 조커로 나서게 됩니다. 한국인 최초로 챔스 16강전을 뛰었던 선수가 바로 유튜버 이천수였던 거죠. 다음으로는 이영표와 박지성인데요. 이 둘은 겹치는 부분이 있기에 같이 다루겠습니다. 2002년 월드컵에서의 인연으로 2003년에 우리의 히딩크 감독님이 이끌고 있는 PSV 아인트호벤에 두 명 다 입단을 하게 됩니다. 입단 후 03-04 시즌 챔스 32강 1차전을 선발 풀타임으로 치르게 되는데요. 앞서 말했던 이천수의 팀 레알 소시에다드는 16강에 진출했지만 PSV는 16강에 진출하지 못하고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년 후 아인트호벤은 또다시 04-05 시즌에 챔스 진출을 하게 됐고 4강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2005년 5월 5일 어린이날 AC밀란과의 준결승 2차전에서 박지성은 챔스 데뷔골을 기록했지만 아쉽게도 골 득실에 밀려서 아인트호벤은 결승 진출에 실패를 하게 되죠. 이후에 이영표는 토트넘으로 이적을 하게 되면서 이영표의 챔스 기록은 4강에서 끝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박지성은 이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08-09 시즌과 10-11 시즌에 바르셀로나와 두 번의 챔스 결승전 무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한국인 최초로 챔스 결승 무대에서 두 번씩이나 선발로 출전했던 우리의 해버지 박지성이었습니다. 설기현, 송종국, 이천수, 이영표, 박지성에 이어 다음 바통을 이어받을 선수는 나은이 아빠 박주호입니다. 2011년 9월 15일 스위스 FC 바젤 소속의 박주호는 챔스 32강 조별리그에서 오체룰 갈라치와의 홈경기에 선발 출전하며 한국인으로서는 7번째로 챔스 본선 무대를 뛰게 됩니다.
이후 올드 트래포트에서 열린 맨유와의 경기에서 박지성과 16강 진출 티켓을 걸고 맞다이를 뜨게 되는데요. 이 경기에서 맨유를 이겨버리면서 맨유는 6년 만에 16강 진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한국 선수들이 각자 다른 팀에 소속되어 겨루게 된 건 박주호와 박지성이 최초였죠. 박주호에 이어 다음 바통을 이어받을 선수는 박주영입니다. 2011년 11월 2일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마르세유와의 4차전에 선발 출장하며 한국인으로서는 7번째로 챔스 본선 무대를 뛰게 됩니다. 끝. 박주영에 이어 다음 바통을 이어받을 선수는 손세이셔널 손흥민입니다. 레버쿠젠에서 뛰고 있던 손흥민은 2013년 9월 18일 만 21세의 나이로 챔피언스리그 본선 무대를 뛰게 됩니다. 상대는 당시 A조 최강이라 불렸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지만 손흥민은 1도움을 기록하며 챔스 데뷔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박지성에 이어 한국 선수 역사상 두 번째로 챔스 결승 무대를 뛰게 되는데요. 특히 8강 1차전에서 한 골, 2차전에서 두 골을 뽑아내 토트넘의 4강 진출을 이끄는 모습은 엄청났습니다. 비록 결승전에서는 패했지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개인 통산 12골을 기록하면서 막심 샤츠키를 제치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아시아 선수 역대 최다골 기록을 경신하게 되죠. 손흥민에 이어 다음 바통을 이어받을 아홉 번째 선수는 정우영입니다. 이 정우영 말고요. 이 정우영이에요. 바이에른 뮌헨 소속의 정우영은 18-19 시즌 2조 조별리그 벤피카와의 5차전에서 후반 36분 토마스 밀러와 교체되면서 챔스 본선 무대를 뛰게 됩니다. 1군 공식 데뷔전을 챔피언스리그 본선에서 치름에 따라서 손흥민이 세웠던 한국 선수 최연소 챔피언스리그 출전 기록을 만 19세로 경신하게 됩니다. 설기현, 송종국, 이천수, 이영표, 박지성, 박주호, 박주영, 손흥민, 정우영까지 총 9명의 선수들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본선 무대 필드를 밟았습니다. 정우영의 바톤을 이어받을 다음 선수는 과연 누구일까요?